이 아이 좀 봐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사마로 금이에요. 이 아이는 루페스트리 금. 이 아이는 애터미 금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요렇게 꽃이 핀 듯해요. 요것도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었어요. 자, 요 아이. 요 아이는 누구죠? 와, 너무 예쁜데요? 요렇게 너무 아름답고 예쁘네요. 자, 요런 아이도 좀 보세요. 요 아이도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색감이 오렌지빛으로 물들었는데요. 와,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 요 아이 사다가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여기는 인천 대공원역이거든요. 이 번 출구로 오시면 예, 바로 그 앞에 있는데요. 어, 가격도 저렴하고 다육이들이 너무 다양해요. 화분도 싸고 다육이들도 아주 저렴해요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렇게 또 단풍 든 아이. 자, 이 아이 좀 보세요. 자, 요런 아이들도 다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. 가격도 착하고 다육이도 예쁘고. 자, 오늘 제가 아침 일찍 서둘러서 인천 선녀와 나무꽃에 왔는데요. 어, 너무 잘 온 것 같아요. 자, 또 내일서부터 또 다육이 보고 또 일주일이 아주 즐거울 것 같아요. 자, 요런 아이들도 보세요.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고요. 자, 요렇게 다양합니다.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. 자, 이렇게 다양하죠. 자, 이렇게. 어, 부용이 너무 예쁘네요. 눈에 들어오네요.
자, 여기에 요 유접복도 보세요. 유접복인가요, 얘가? 자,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자, 요렇게. 자, 요 아이, 요 아이 이름이 뭐죠? 요 아이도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. 와, 진짜 착하죠? 그리고 요쪽에 요런 아이들. 자, 얼굴 좀 보세요. 요렇게 속에서 다글다글 나와요. 자, 요것 좀 보세요. 그리고 요렇게 얼굴이 요렇게 건강하고요. 요런 속에서도 요렇게 나옵니다. 요런 아이들도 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. 여기 길가 옆이라 이렇게 시끄럽네요. 자, 요 아이들도 네 포트 오천 원입니다.
이거 이거 봐봐.
이 아이는 고사홍이에요. 잎장이 이렇게 빼쪽빼쪽한데요. 자주빛을 띠고 있죠. 이 아이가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예요. 이렇게 빨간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. 너무 예쁘죠. 자, 이 아이도 네 포트 오천 원입니다.
이거 이거 봐봐.
이 아이 좀 보세요. 홍옥인데요. 요렇게 다글다글 예뻐요. 와, 잎장 좀 보세요. 너무 귀여워요. 자, 연두연두하게 색감이 조금 들었어요. 어, 가을 되면서 요 초록이에서 약간 노란빛을 띠고 있어요. 요 아이유 또. 자, 요렇게 다글다글합니다. 요 아이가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. 진짜 착한 가격이죠.